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사 스토리텔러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김안로가 겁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권력을 쥐면은 사람이 약간 조심을 해야 되는데 이 권력에 한번 취하면은 겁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중종 가만히 김안로의 행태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 너 한번 날뛰어봐라. 이런 식으로. 정광필이라고, 물론 정광필 선생은 영의정이었지만 아무런 실권이 없는 그냥 상징적인 존재였는데 그 정광필마저 자기한테 쓴소리 한다고 해가지고 아웃, 유배시킨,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버린 것이죠. 자, 여기에 이제쯤 정광필 정도 날려버렸으면 김안로가 좀 정신 차리고 만족을 해야 될 건데 새로운 적을 또 찾아나시는 겁니다. 이제 또 잠재적인 내 경쟁자가 누군가, 내가 또 누굴 날려야 되나 했는데 뚜뚜뚜뚜뚜뚜뚜뚜 레이더망의 현 중전마마이신 문정왕후의 두 남동생들이 들어온 거예요. 윤원형, 윤원로가 그 많은 그 드라마에서는 문정왕후의 오빠로 나오는데요. 남동생입니다. 그게 오빠가 된 이유가 뭐냐면 예전에 그 TV 드라마에서 문정왕후가 아마 전인화 씨가 연기를 했을 거예요. 전인화 씨가 그 문정왕후를 하고 이 윤원형을 이덕화 씨가 있거든요. 에이, 우리 동생이. 딱 봐도 액면가가 이덕화 씨가 더 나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덕화 씨를 남동생으로 하기엔 약간 너무 무리수다 해서 그 드라마에서는 오빠 두 명으로 했는데 남동생입니다. 원래는요. 윤원로, 윤원형. 이 두 형제가 김안로의 레이더에 들어왔어요. 뚜뚜뚜뚜뚜뚜 띠. 아무리 봐도 말이야, 지금 문정왕후 중전마마께서 새 아들을 생산하셨는데 권력투쟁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그러면 문정왕후뿐만 아니라 저 지금 두 남동생 분명히 뭔가 할 거야. 내가 미리 잠재적인 적을 날려버려야 되겠어. 그리고 이왕 날리는 거 내가 왕자도 죽였는데 말이야. 복성군이란 왕자도 죽였는데 문정왕후도 날려버리자. 실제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김안로가. 문정왕후를 날려버려야지. 김안로는 지금 현재 세자 있잖아요. 장경왕후가 낳은 세자. 엄마는 없죠. 근데 현 공식 세자를 밀고 있었어. 근데 지금 문정왕후가 아들을 낳았잖아요. 엄청 큰 위협이죠. 그래가지고 아예 문정왕후까지 날려버리자라는 마음을 먹습니다. 나 김안로의 앞길에 걸림돌이 되는 것은 다 날려버리겠어.
일단 문정왕후는 나중에 세컨 초이스고 일단은 윤원로 윤원형 너희들 기다려, 딱 기다려. 그러면서 어떤 소문을 이제 내냐면 김안로가 중전마마가 지금 세자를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중전마마 문정왕후가 지금 엄마 없는 세자를 죽이려고 하고 있어. 왜? 지 아들 세자 만들려고. 응? 이 배후에 누가 있는 줄 알아? 문정왕후가 아니라 윤원로 윤원형 이 두 남동생이 지금 이걸 작전을 꾸미고 있어 라고 소문을 내버리는 거예요. 그 소문이 윤원로 윤원형 형제 귀에 들어가요. 어? 뭐야? 우리가? 우린 그런 적도 없는데? 이거 분명히 김안로 그 작자 머리에서 나온 또 이 음모야. 안 되겠어요. 김안로가 먼저 손을 쓰기 전에 우리 윤원형 윤원로 우리 형제가 먼저 김안로를 날려야 되겠어. 아니 가만히 있으면 죽는데 우리가 먼저 손을 써야 되겠어 라고 해요. 그러면서 무슨 말을 하냐면 그 지인들을 불러놓고 아무리 봐도 김안로가 우리 누나 문정왕후를 지금 손볼 작전을 펼치고 있는 것 같아. 어? 이걸 얘기를 했는데 이게요, 세상에 완벽한 비밀은 없다고. 이 두 형제가 쑥닥쑥닥 이박으로 나눈 것이 김안로 귀에 들어갔네. 딱 걸렸어. 명분 생긴 거잖아 지금요. 그래가 중종을 찾아가요, 김안로가. 전하! 윤씨 형제들이 지금 세자를 음해하려고 합니다. 전하! 중종은 그걸 듣고 아, 세자를 죽이려고 했다니까 일단은 둘을 귀양 보내요. 근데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아무리 중종이라고 하더라도 김안로가 와서 전하! 윤씨 형제가 세자를 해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하! 그 말만 하고 바로 확인도 안 해보고 두 형제를 유배 보낸다? 이거 꼭 기억하세요. 중종은 약간 뭐라고 할까, 겁이 많았지 멍청한 왕은 아니었어요. 그 날고 기던 조광조도 날려버린 왕이에요. 중종은 다 계획이 있었구나. 중종은 계획이 있었어요. 그래서 윤씨 형제들, 윤원로, 윤원형이 귀양 가는 그날 중종은 대사헌을 부릅니다. 대사헌은 지금으로 치면 검찰총장이에요. 검찰총장을 부릅니다. 검찰총장 들어오라고요. 네, 전하. 전하, 검찰총장입니다. 부르셨습니까? 앉아봐.
아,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 검찰총장. 네, 전하. 무슨 얘긴데요? 내가 보기에는 김안로가 너무 설쳐대 라고 드디어 중종이 공식 발언을 한 거예요. 검찰총장에게. 검찰총장 대사헌 바로 그 뜻을 알아챕니다. 알겠죠? 그래가지고 검찰총장 대사헌, 대사헌은 사람 이름 아니에요. 타이틀이에요. 대관들을 다 집합시켜요. 대관은 여기서 전하 통촉하십시오 하시는 분들이죠. 다 집합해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잘 들으시오. 주상전하께서 오늘 이런 말씀하셨어. 공식적인 자리에서 김안로가 너무 설친다. 딱 왕의 뜻이 이제 딱 명확해진 거잖아요, 지금요. 대관들 일제히 왕 찾아가가지고 일제히 전하 김안로를 벌하소서, 전하 전하 김안로를 벌하소서, 전하 김안로를 유배 보내소서, 일제히 소리를 치기 시작했어요. 이제 중종도 명분이 생긴 거야. 원래는 조선 왕조 내내 왕은 대간의 말을 들어야 돼요. 대간이 뭐 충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충성 어린 마음에 이런 말씀 드립니다. 전하 그거 하지 말라고. 전하 이거 하라고. 전하 그런 말 하면 안 된다고 하면은 조선의 왕, 성리학 왕들은 그 말을 듣는 게 원칙이에요. 근데 지금 대간들이 무슨 말 했다? 김안로 날리자라고 지금 공식 석상에서 일제히 얘기한 거잖아요. 딱 명분 새겼어. 잡아와라 김안로. 마침 그날이 김안로 아들 생일날이었거든요. 그래서 잔치를 벌이고 있는데 생각해봐요. 실권자, 정말 나는 새도 나라 떨어뜨리는 이런 실권자 아들 결혼식인데 조선에서 방귀 좀 낀다는 사람들 다 모였겠죠. 그래서 아이고 대감 축하합니다. 아드님 정말 후원하시네. 아유 그 아들의 그 아들이야 그 아빠야. 아하하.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하하, 저 기억하시죠? 아하하. 이런데 이 의금부에서 경찰에서 우르르 몰려오니까 처음에는 의금부에서도 축하 파티하러 온 줄 알았어요. 김안로와 그 잔치에 참가했던 사람들. 웬걸 잔치를 하고 있는데 술 먹는 김안로를 그 자리에서 체포해버립니다. 그대는 묵비권을 행사할 뭐야 저거 체포! 너도 뭐하는 거냐? 내가 누군지 아냐? 난 김안로야. 김안로고 뭐 난로고 골로고 간에 어? 수갑 채워라. 네.
그래서 바로 체포된 그날, 아들 결혼식 그 당일날 바로 김안로는 유배 떠나요. 바로. 그리고 당연한 수순으로 김안로가 사약을 받는데 언제 받는 줄 아세요? 요 아들 결혼식 날 체포돼서 바로 유배 귀양 떠났잖아요. 귀양 떠나고 사흘 후에, 3일 후에 바로 중종은 사약 내립니다. 완샷 먹고 너 죽어. 완샷을 때릴 때 김안로가 그때 머릿속에 그런 생각이 들었을까? 아, 내가 조광조 2탄이 되는구나. 어? 내가 중종 저 인간의 마음을 왜 못 읽었을까? 내가 스튜핏이다. 그건 아무도 모르죠. 빨리 죽어라 라고 사흘 만에 사약을 내렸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역사학자들의 분석에 따르면 중종이 끝까지 자기를 버릴 줄은 꿈에도 몰랐다 해요. 김안로가. 그러니까 조광조가 간 길을 그대로 따라간 것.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조광조가 더 머리가 뛰어났죠. 만약 순서가 바뀌었다고 하면 김안로가 먼저 죽고 조광조가 뒤에 갔다고 하면 조광조는 눈치챘을 거예요. 중종 저 인간 내 파트너가 아니라 나를 지금 이용해 먹고 있다. 삐삐삐 놈이. 약간 정치 내공에서 김안로는 조광조한테 딸렸던 거죠. 야. 자, 김안로는 이렇게 해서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저요. 이제 무슨 타임? 그렇죠. 이제 본격적으로 세자 자리를 놓고 권력 싸움을 할 타임이죠. 자, 이제부터 그 TV 드라마에서 맨날 나오는 그런 장면이 여기서부터예요. 현세자 엄마는 죽은 장경왕후 윤씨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이제 꼭 기억하셔야 돼, 이제. 현세자의 엄마는 이 세자를 낳은 지 일주일 만에 죽어요. 산후 관리 잘못해가지고. 장경왕후 윤씨. 이 윤씨에게는 오빠가 있었어. 한 명이 있었는데 오빠 이름은 윤임이에요. 당연히 윤씨겠죠. 여동생이 윤씨였으니까. 자, 오빠는 윤임이에요. 자, 그리고 문정왕후도 윤씨예요. 전혀 관계가 없는 윤씨예요. 문정왕후 윤씨, 현 중전마마의 두 동생 있잖아요. 윤원로, 윤원형. 자, 역사에서는 이걸 뭐라고 구분하냐면, 죽은 장경왕후의 오빠 윤임은 먼저 있었던 중전의 오빠라고 해서 대윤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현 중전마마의 두 남동생은 뒤에 있는 윤씨라고 해서 소윤이라고 부르거든요. 윤씨끼리의 권력 다툼. 드라마 맨날 보면 나오는 게 대윤 대 소윤, 소윤 대 대윤. 세자 자리를 놓고 권력을 놓고 치고받고 싸우는. 자, 드디어 대윤과 소윤 권력 들어가 보겠습니다. 당연히 윤임은요, 그 죽은 장경왕후 윤씨 오빠 윤임은 자기 조카, 자기 여동생 아들 인 현 세자를 지키기 위해서 올인 했겠죠. 그런 반면에 윤원로와 윤원형은 자기 누나 문정왕후와 낳은 아들, 뭐 이름은 경원대군이라고 하는데 그 대군을 새로운 세자로 만들기 위해서 치열하게 싸웠겠지요. 드디어 본격적으로 권력 싸움 들어가요. 세자 자리 계속 위태위태합니다. 지금 딱 봐도 지금 와, 한번 이제 목숨 걸고 싸우는 거예요. 지금 윤임과 윤원로, 윤원형 두 라이벌들은. 어느 정도였냐면요, 불이 한번 납니다. 어디에? 세자가 살고 있는 집에. 중종 38년, 그러니까 1543년. 자, 여러분 퀴즈. 세자가 사는 집을 뭐라고 하지요? 뚜뚜뚜뚜뚜뚜뚜. 동궁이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동쪽에 있는 궁이라고 해서 떠오르는 태양을 가장 먼저 만나는 궁. 그러니까 다음 권력자다. 이런 상징이거든요. 동궁. 그 세자를 동궁마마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나중에 여러분들 경복궁 있죠. 서울 거기 세종대로 끝에 경복궁에 가도 지금 그 동궁이 있어요. 가서 한번 세자가 여기서 살았구나 라는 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동궁에 불이야! 불이야! 파이어! 불이 납니다. 다행히도 굉장히 큰 불이었는데 다행히도 진화가 돼요. 그런데 말이에요. 이거 딱 봐도 자연 발화 아니었어요. 자연 발화가 절대 아닌 누군가가 지른 불이 났어요. 불이 나. 물론 진범은 잡히지 않았지만 누가 봐도 딱 봐도 문정왕후가 질렀다는 여러 가지 증거가 나와요. 여러 가지 증거. 문정왕후는요, 자기 친아들 응예 응예 태어난 이후에 세자를 무지막지하게 박해합니다. 자기가 아들 낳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세자를 굉장히 잘해줬거든요. 왜? 세자가 왕 된 다음에 나 좀 잘 케어해달라 이건데 웬걸? 이제 자기가 아들 낳잖아요. 엄청나게 구박을 해요. 엄청나게 구박을 해요.
그런 가운데서 불이 났어요. 세자가 도망갔을까요? 안 도망갔을까요? 불이 났는데 지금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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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 세자가 자고 있던 방으로 불길이 번지고 있는 상황. 세자는 아우, 세자 정말 불쌍해. 정말 착한 세자였어요. 무슨 말 했냐면 자기 문정왕후, 의붓엄마죠. 문정왕후가 자기 죽이려고 한 거 다 알고 있어서 불이 날 상황이 아니거든. 그래서 세자 빈, 자기 와이프, 그러니까 자꾸 나가자고 도망가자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세자가 뭐라고 했냐. 우리 어머니가 나 죽으라고 한 것이다. 그것이 어머니의 뜻이다. 그러면 죽는 것이 효도다. 아들로서의 도리는 어머니의 뜻을 따르는 것이야. 어머니가 죽으라고 했는데 나는 죽겠다. 라고 진짜 했어요. 그러니까 정말 의붓 엄마지만 문정왕후, 세자는 엄마로서 효도를 다했어요. 죽을 뻔해요, 세자가. 근데 그때 지 아버지 중종이 동궁을 찾아온 거예요. 불났으니까 세자 구하러 와야 되잖아요. 아버지도 버선바람으로 달려왔어요. 중종이 정말 이렇게 얘기해요. 아들아! 나와라! 아들아! 세자라고 안 하고 정말 아들아 나오라고 했다고 기록에 나왔어요. 아들아! 빨리 나와라! 아들아! 그 소리를 듣고 세자가 이게 멍청한 건지 아니면 너무 순진한 건지 세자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계속 불은 옆으로 다가오고 있어요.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야, 그 상황에서 세자는 뭐라고 했냐? 이대로 죽으면은 어머니께는 효도지만 이대로 죽으면은 아버지께는 불효다. 그러면서 불, 아 뜨거! 디기 직전에 나가요. 여러분들은 이걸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아, 게시판에 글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착한 사람이었어요, 세자는요. 이런 가운데 지금 이 동궁 화재 사건이 중종 38년, 오래 했죠, 중종도. 그때 일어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바로 다음 해, 중종 39년, 중종의 건강이 갑자기 급격하게 나빠집니다. 그리고 죽어요. 마지막에 정말 혼수 상태가 돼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바로 빡 죽어요. 중종, 참 진성대군으로서 얼떨결에 박원종 등등등에 의해 가지고 연산군 쫓아내고 얼떨결에 왕이 됐던 중종. 무려 39년 동안 조선을 통치하면서 정말 줏대 없는 왕이었죠. 조광조, 김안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지 자리 지키려고. 중종도 사람이니까 죽습니다. 57세의 나이로 꼴까닥 죽습니다. 네.
중종 꽤 오래 왕했죠. 39년 동안 왕을 했으니까. 그런데 별 업적이 없어요. 조선의 27명 왕 가운데서. 연산군은 폭군이란 기록이라도 남겼지. 중종은 별 업적이 없어요. 왜냐? 참 이게 안타까운 게 뭐냐면 조광조 정말 훌륭한 카드였거든요. 개혁가, 물론 약간 급진 개혁가였지만 조광조라는 개혁가를 정말로 중종이 잘 활용을 했더라도 조선의 역사가 많이 바뀌었을걸요. 뭐 당파 싸움 이런 거 등장도 안 하고 정말로 FM대로 법치국가로 자리를 잡았을 건데 이걸 조광조를 활용을 못해. 그러니까 자기 권력 유지하려고 조광조를 날려버려요. 그래서 역사학자들은 조광조가 죽은 그 순간 조선의 개혁도 죽었다라고 하는데, 요게요, 그 이제 야사에 이런 말이 있거든요. 중종이 죽기 직전에 이제 그 폐비 신씨 기억나시죠? 단경왕후. 일주일 동안 왕비하다가 쫓겨난 그 신숙은 딸, 이 몰래 여승 비구니로 이거 위장한 다음에 궁에 들어와가지고 첫사랑이니까 둘이 마지막 인사를 했다라는 게 있어요. 야사에. 드라마에도 그렇게 나오거든요. 여보, 내가 드디어 이제 죽게 생겼는데 그때 정말 미안했어. 한 번이라도 내가 찾아가야 되는데 미안했어. 여보, 걱정하지 마시고 빨리 돌아가세요. 이런 대화를 나눴다고 하는데, 일단 사관들, 정식 역사를 기록하는 사관들은 완전, 완전 반박을 해요. 뭐라고 반박하냐면, 그때 비구니 복장을 하고 들어온 사람은 쫓겨난 그 첫 번째 왕비 신씨가 아니라 진짜 여승이었다. 중종도 죽기 직전에 약간 겁이 나가지고 여승을 비구니 스님을 들어오라고 해가지고 마지막 기도를 나 좀 살려주십시오 나무아미타불 하게 했다라고 사관들은 주장을 해요. 알 수는 없는 거죠. 사관들의 주장이 맞나? 야사가 맞나? 타임머신이 나중에 개발되면은 한번 여러분이랑 저랑 한번 타고 가봅시다. 마지막으로 무슨 말을 했는지. 자, 어쨌든 중종은 죽고 정말 뭐라고 할까, 위기에 위기에 또 위기를 겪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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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에 타 죽을 뻔한 세자가 다음 왕이 됩니다. 29살의 왕이 됐어요. 오래 기다렸죠. 그 왕이 바로 조선의 인종인데, 불쌍하다기보다 불쌍하죠. 재위 기간이, 왕으로 앉아있던 기간이 얼마였는지 아십니까? 8개월이에요. 조선 왕 중에서 가장 임기가 짧아요. 전하! 왕 된 거 축하합니다. 천세, 천세, 천천세. 아, 천세냐? 물론 제가 쓴 책이 곧 천세를 돌파할 것이라는 추측도 가능하지만 조선은 만세라고 못했어요. 만세는 중국 황제만 할 수 있었어요. 완수이, 완수이, 완완수이. 중국말로 만세란 말이거든요. 중국 입장에서 봤을 땐 조선이 약간 신화국가니까 한 단계 내려가가지고 천세만 가능했어요. 조선은요. 진짜로 천세, 천세, 천천세. 자, 인종 즉위 후에 인종은 어떻게 나라를 다스렸을까요? 다음 시간에 공개하겠습니다.